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47권 33 불부사의 법품 2 실천한 탄영 무비스님 강설. 법을 설하다. 부처님의 자재를 답하다. 부처님의 10가지 강대한 불사 도솔천에 태어나다. 불자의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10가지 강대한 불사가 있으니 한량없고 거지없고 헤아릴 수 없어서 일체 세간의 모든 천신과 사람 모두 알지 못하고 과거 미래 현재에 있는 일체 성문과 독각들도 또한 알지 못하고 오직 여래의 이실력은 제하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이 온 허공과 법계에 가득한 일체 세계의 도솔천에 태어나서 보살의 형을 닦아 불사를 짓느니라. 한량없는 상호와 한량없는 이득과 한량없는 광명과 한량없는 음성과 한량없는 말성과 한량없는 삼매와 한량없는 지혜의 행하는 경계로서 일체 사람과 천신과 마음과 범천과 사문과 바라문과 아수라 등을 거두어 주는데 크게 인자함이 걸림없고 크게 가엾이 여김이 구경에 이르러 일체 중생을 평등하게 유익해 하느니라. 혹 천상에 나게 하고 혹 인간에 나게 하며 혹 강간을 깨끗이 하고 혹 마음을 조복하며 혹 차별한 삼성을 말하며 혹 원만한 일성을 말하며 두루 다 제도하여 생사에서 벗어나게 하나니 이것이 첫째 강대한 불사이니라. 어머니의 태에 들어가다. 불자여 일체 모든 부처님이 도솔천에서 내려와서 어머니의 태에 들어갈 적에 구경의 삼매로 태어나는 법을 관찰하되 한영과 같고 헛개비와 같고 그림자와 같고 허공과 같고 아지랑이와 같아서 좋은 데에 태어남이 한량없고 걸림이 없으며 다툼이 없는 법에 들어가고 집착이 없는 지혜를 내어 탐욕을 여의고 청정하여 강대하고 미묘한 장엄의 강을 성취하며 가장 뒤에 몸을 받아서 큰 보배로 장엄한 누각에 있으면서 불사를 짓느니라. 혹은 실력으로 불사를 짓기도 하고 혹은 바른 생각으로 불사를 짓기도 하고 혹은 신통을 나타내어 불사를 짓기도 하고 혹은 지혜의 태양을 나타내어 불사를 짓기도 하고 혹은 모든 부처님의 강대한 경계를 나타내어 불사를 짓기도 하느니라. 혹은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는 광명을 나타내어 불사를 짓기도 하고 혹은 수없이 넓고 큰 삼매에 들어 불사를 짓기도 하고 혹은 저러한 모든 삼매에서 일어나 불사를 짓기도 하느니라. 불자의 여래께서 그때 어머니의 태 안에 있으면서 일체 세간을 이익하게 하려고 갖가지로 나타내어 불사를 짓느니라.
이른바 혹 처음 탄생함을 나타내고 혹 동자를 나타내고 혹 궁전에 있음을 나타내고 혹 출가함을 나타내고 혹 평등한 정각 이룸을 나타내고 혹 미묘한 법륜 굴림을 나타내고 혹 열반에 드심을 나타내기도 하느니라. 이와 같이 갖가지 방편으로서 일체 방위와 일체 건물과 일체 dom과 일체 종과 혹 일체 세계 안에서 불사를 짓나니 이것이 둘째 강대한 불사이니라. 불자의 일체 모든 부처님의 일체 착한 업이 이미 청정하였고 일체 나는 지혜가 이미 깨끗하여졌으나 나는 법으로 여러 미혹한 이들을 인도하여 깨닫게 하며 여러 가지 착한 일을 행하게 하며 중생을 위하여서 왕궁에 탄생함을 보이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모든 물질과 욕망과 궁정과 춤과 음악을 다 이미 여의어 탐하거나 물들지 아니하느니라. 모든 있는 것이 공하여 자체의 성품이 없고 일체 향약의 기구가 진실하지 않음을 항상 관찰하며 부처님의 청정한 계율을 지니어 끝까지 원만케 하느니라. 모든 내궁의 처첩과 시종들을 보고는 크게 어여삐 여기는 마음을 내고 모든 중생들이 허망하여 진실하지 아니함을 보고는 크게 사랑하는 마음을 내고 모든 세간이 하나도 즐거울 것이 없음을 보고는 크게 기뻐하는 마음을 내고 일체의 법의 마음이 자제함을 얻고는 크게 버리는 마음을 내느니라. 부처님의 공덕을 갖추고 일부러 법계에 태어나면 몸매가 원만하고 근속이 청정하지만 모든 것에 집착함이 없느니라. 여러 종류를 따르는 음성으로 대중에게 연설하여 그로 하여금 세상법에 대하여 싫어하는 마음을 깊이 내게 하고 행하는 대로 가보를 얻게 됨을 보이느니라. 다시 방편을 써서 근기에 맞추어 교화하되 성숙하지 못한 이는 성숙하게 하고 이미 성숙한 이는 해탈을 얻게 하며 그들을 위하여 불사를 지어 퇴전하지 않게 하느니라. 또 강대한 자비심으로 항상 중생을 위하여 갖가지 법을 설하느니라. 또 세 가지 자유자재함을 나타내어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마음을 청정케 하느니라. 비록 궁전 내에 있음을 여러 사람이 다 보지만 일체 모든 세계에서 불사를 지으며 큰 지혜와 큰 정진으로 모든 부처님의 갖가지 신통을 나타내 보이기를 걸림없고 거지없이 하며 항상 세 가지 겸한 방편의 업에 머무느니라. 이른바 몸의 업이 끝까지 청정하며 말의 업은 항상 지혜를 따라 행하고 뜻으로 하는 업은 깊고 깊어 걸림이 없으니 이런 방편으로 중생을 이익하게 하나니 이것이 셋째 강대한 불사이니라. 세속을 버리고 출가하다.
불자여, 일체 모든 부처님이 갖가지로 장엄한 궁전에 있으면서 살펴보고는 싫어서 떠나려는 생각을 내어 버리고 출가함을 보이나니 중생들로 하여금 세상법이 모두 허망한 것이어서 무상하게 무너지는 것임을 알고 싫어서 떠나는 마음을 깊이 내어 물들지 않게 하며 세간의 탐욕과 애착과 번뇌를 영원히 끊어버리고 청정한 행을 닦아 중생을 이익하게 하고자 함이니라. 출가할 적에는 세속의 일을 버리고 다툼이 없는 법에 머물러 본래의 서원과 한량없는 공덕에 만족하느니라. 큰 지혜의 빛으로 세간의 어리석음의 어둠을 소멸하고 모든 세상의 가장 높은 복전이 되느니라. 항상 중생들을 위하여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여 부처님 계신 데서 모든 착한 뿌리를 심게 하여 지혜의 눈으로 진실한 이치를 보게 하느니라. 또 중생에게 출가하는 것이 청정하고 허물이 없음을 찬탄하여 영원히 벗어남을 얻어서 세간의 우뚝한 지혜의 단계가 되게 하나니 이것이 넷째 강대한 불사이니라. 정각을 이루다. 불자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일체의 지혜를 갖추어서 한량없는 법을 이미 알고 보았으며 보리수 아래에서 가장 빠른 깨달음을 이루어 온갖 마군을 항복받고 이연과 공덕이 특별하니라. 그 몸은 일체 세계에 가득하고 신통한 힘으로 하시는 일이 거지없고 다음이 없느니라. 일체 지혜로 행하는 뜻이 모두 자재하며 모든 공덕을 닦아 다 이미 원만하니라. 그 보리자는 장엄을 갖추어 시방의 일체 세계에 가득하였는데 부처님이 그 위에 앉아서 미묘한 법륜을 굴리면서 모든 보살들의 행과 원을 설하느니라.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의 경계를 열어 보이며 모든 보살들로 하여금 깨달음을 얻고 갖가지 청정하고 미묘한 행을 닦게 하느니라. 또 일체 중생을 지도하여 착한 뿌리를 심고 여래의 평등한 땅에 나게 하느니라. 모든 보살이 거지없이 묘한 행에 머물러 일체 공덕의 훌륭한 법을 성취하게 하느니라. 일체 세계와 일체 중생과 일체 부처님 세계와 일체 모든 법과 일체 보살과 일체 교화와 일체 삼세와 일체 조복과 일체 신통변화와 일체 중생의 마음으로 좋아하는 것을 모두 잘 알아서 불사를 짓나니 이것이 다섯째 강대한 불사이니라. 법륜을 굴리다. 불자의 일체 모든 부처님이 물러나지 않는 법륜을 굴리나니 모든 보살들을 태전치 않게 하는 연고며 한량없는 법륜을 굴리나니 일체의 세간이 다 알게 하는 연고며 일체를 깨닫게 하는 법륜을 굴리나니 두려움 없이 크게 사자후하는 연고이니라.
일체 법의 지혜 창고 법륜을 굴리나니 법장의 문을 열어 어둡고 막힌 것을 없애는 연고며 걸림이 없는 법륜을 굴리나니 허공과 같은 연고며 집착이 없는 법륜을 굴리나니 일체의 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님을 간하는 연고며 세상을 비추는 법륜을 굴리나니 일체의 중생들로 하여금 법의 눈을 깨끗하게 하는 연고이니라. 일체의 지혜를 열어 보이는 법륜을 굴리나니 일체의 세상법에 두루하는 연고며 일체 부처님과 꼭 같은 법륜을 굴리나니 일체 부처님의 법이 서로 어기지 않는 연고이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이와 같이 한량없고 수없는 백천억 나유타 법륜으로 모든 중생들의 마음과 행위 차별함을 따라서 불사지엄을 헤아릴 수 없나니 이것이 여섯째 강대한 불사이니라. 온갖 이를 나타내다. 불자여 일체 모든 부처님이 일체 왕의 도성에 들어가서 모든 중생들을 위하여 불사를 짓나니 이른바 인간왕의 도성과 천왕의 도성과 용왕과 야자왕과 건달왕과 아수라왕과 가루라왕과 긴나라왕과 마후라가 왕과 나찰왕과 비사사왕인 이와 같은 왕들의 모든 도성이니라. 도성의 문에 들어갈 때 땅이 진동하고 광명이 두루 비치어 맹인이 보게 되고 귀머거리가 듣게 되고 미친 사람의 정신을 차리고 헐벗은 이가 옷을 얻으며 모든 근심하던 이들이 안락을 얻게 되고 일체 악기가 연주하지 않아도 저절로 울리며 모든 장흥거리가 쓰거나 안 쓰거나 모두 아름다운 소리를 내어 온갖 생명들이 듣고는 기뻐하지 않는 이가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의 육신이 청정하고 상호가 구족하여 보는 이가 싫어할 줄 모르며 능히 중생들을 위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이른바 돌아보거나 관찰하거나 움직이거나 굽히고 펴거나 가거나 서거나 앉거나 눕거나 잠잠하거나 말하거나 신통을 나타내거나 법을 말하거나 가르쳐서 타이르거나 하는 이와 같은 모든 것들로 모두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널리 일체 수 없는 세계에 있는 각각 중생들이 좋아하는 마음 바다에서 그들에게 권하여 부처님을 생각하게 하고 부지런히 관찰하며 여러 가지 착한 뿌리를 심어 보살의 행을 닦게 하느니라. 부처님의 몸은 미묘하고 제일이어서 일체 중생이 만나기 어렵거니와 만일 보기만 하면 신심을 일으키고 일체 한량없이 착한 법을 내어 부처님의 공덕을 모아 두루 청정하여진다고 찬탄하느니라.
이와 같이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고는 몸을 나누어서 널리 시방세계로 가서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우러르고 받들며 생각하고 관찰하며 받들어 섬기고 공양하며 모든 착한 뿌리를 심어 부처님을 환희케 하고 부처님의 종자를 정장하여 모두 부처를 이루게 하나니 이와 같은 행으로서 불사를 짓느니라. 혹은 중생을 위하여 육신을 나타내기도 하고 묘한 음성을 내기도 하며 혹은 다만 미소만 짓기도 하며 그들로 하여금 믿고 좋아하고 머리를 좌우로 예경하고 허리를 굽혀 합장하며 드날리고 찬탄하고 일상을 무난하게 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이와 같이 한량없고 수없고 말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가지가지 불사로서 일체 세계에서 모든 중생들의 좋아함을 따르며 본래의 원력과 크게 자비한 힘과 일체 지혜의 힘으로 방편으로서 교화하여 다 조복케 하나니 이것이 일곱째 강대한 불사이니라. 장소와 모습과 시간에 따라 불사를 짓다. 불자의 일체 모든 부처님이 혹은 아란야에 있으면서 불사를 짓고 혹은 고요한 곳에 머물면서 불사를 짓고 혹은 텅 비고 한가한 곳에 있으면서 불사를 짓느니라. 혹은 부처님 머무는 곳에 있으면서 불사를 짓고 혹은 산매에 머물러서 불사를 짓고 혹은 동산의 숲에 혼자 머물면서 불사를 짓고 혹은 몸을 감추고 나타나지 않으면서 불사를 짓느니라. 혹은 깊은 지에 머물러서 불사를 짓고 혹은 모든 부처님의 견줄 데 없는 경계에 머물면서 불사를 짓고 혹은 다 볼 수 없는 여러 가지 몸과 행에 머물러서 모든 중생의 마음과 조항과 지혜를 따라서 방편으로 교화하기를 쉬지 아니하면서 불사를 짓느니라. 혹은 천신의 몸으로 일체의 지혜를 구하면서 불사를 짓고 혹은 용의 몸과 야차의 몸과 건달바의 몸과 아수라의 몸과 가루라의 몸과 긴나라의 몸과 마우라가의 몸과 사람인 듯 아닌 듯한 이들의 몸으로 일체의 지혜를 구하면서 불사를 짓느니라. 혹은 성문의 몸과 독각의 몸과 보살의 몸으로 일체의 지혜를 구하면서 불사를 짓느니라. 어떤 때는 법을 말하고 어떤 때는 고요히 하여 불사를 짓고 혹은 한 부처님을 말하고 혹은 여러 부처님을 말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은 여러 보살의 일체 행과 일체 원으로 한 행과 한 원을 삼는다 말하여 불사를 짓고 혹은 모든 보살의 한 행과 한 원으로 한량없는 행과 원을 삼는다 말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은 부처님의 경계가 곧 세간의 경계라 말하여 불사를 짓고, 혹은 세간의 경계가 꼭 부처님의 경계라 말하여 불사를 짓고, 혹은 부처님의 경계가 꼭 경계가 아니라 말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하루를 머물고 혹 하룻밤을 머물고 혹 반달을 머물고 혹 한 달을 머물고 혹 1년을 머물고 내지 말할 수 없는 겁을 머물면서 모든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짓나니 이것이 여덟째 강대한 불사이니라. 갖가지 모습을 나타내어 불사를 짓다. 불자여, 일체 모든 부처님은 청정한 성근을 내는 창고이니라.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부처님 법에 대하여 깨끗한 믿음과 지혜를 내게 하고 모든 강간을 조복하여 영원히 세간을 여의게 하느니라. 모든 보살들로 하여금 보리의 도에 밝은 지혜를 갖추게 하되 다른 사람을 인하지 않고 깨달아 혹 열반을 나타내어 불사를 짓느니라. 혹 세상의 모든 무상함을 나타내어 불사를 짓느니라. 혹 부처님 몸을 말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지을 일을 모두 마치었다 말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공덕이 원만하고 모자람이 없다고 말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모든 존재의 근본을 아주 끊었다 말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중생으로 하여금 세간을 싫어하고 부처님 마음을 따르게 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목숨이 마침내 다한다 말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세간일은 하나도 즐거울 것이 없다 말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모든 부처님께 공양하라 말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모든 부처님 청정한 법륜을 굴린다 말하여 그들로 하여금 듣고 크게 환희하게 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모든 부처님의 경계를 말하여 그들로 하여금 마음을 내고 수행하게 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염불하는 삼매를 말하여 그들로 하여금 항상 즐겁게 부처님 뵈려는 마음을 내게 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모든 강간이 청정함을 말하여 불도를 부지런히 구하고 게을러 물러나는 마음이 없게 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혹 일체 모든 부처님의 국토에 나아가서 모든 경계와 가지가지 인연을 보아 불사를 짓느니라. 혹 일체 모든 중생의 몸을 포섭하여 모두 부처님의 몸을 삼아서 게으르고 방탕한 중생으로 하여금 여래의 청정한 계율에 머물게 하여 불사를 짓나니 이것이 아홉째 강대한 불사이니라. 열반을 보여서 불사를 짓다.
불자의 일체 모든 부처님 열반에 드실 적에 한량없는 중생이 슬피 울며 큰 근심을 내어 서로 쳐다보면서 말하기를 여래 세존께서 큰 자비로서 일체의 세간을 가엾이 여기고 이익케 하여 모든 중생의 구할이가 되고 의지가 되는지라. 여래의 출현하심을 만나기 어렵거든. 더 없는 복전이 이제 영원히 가시도다라고 하나니 곧 이와 같이 중생들로 하여금 슬피 울고 악모하게 하여 불사를 짓느니라. 또 모든 천신과 사람들과 용과 신과 야차와 건달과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후라가와 사람인 듯 아닌 듯한 이들을 교화하려고 그들의 욕망을 따라 스스로의 몸을 부수어 사리를 만들되 한량없고 수없고 헤아릴 수 없이 해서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청정한 신심을 일으키게 하며 공경하고 존중하고 환희하고 공양하여 모든 공덕을 닦아서 원만케 하느니라. 또 탑을 조성하고 여러 가지로 장엄하여 모든 천궁과 용궁과 야차의 궁전과 건달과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후라가와 사람인 듯 아닌 듯한 이들의 모든 궁전에서 공양하느니라. 치아와 손톱과 머리카락으로 탑을 조성하여 보는 이로 하여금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을 생각하고 스님을 생각하며 신심을 돌이키지 않고 정성으로 존중하며 가는 곳마다 보시하고 공양하여 모든 공덕을 닦느니라. 이러한 복덕으로 천상에도 태어나고 인간에도 태어나서는 문벌이 훌륭하고 재산이 풍족하고 근속들이 청정하며 나쁜 길에 떨어지지 않고 항상 좋은 길에 태어나서 늘 부처님을 배웠고 여러 가지 청정한 법을 구족하느니라. 세 가지 세계에서 빨리 벗어나 제각기 소원대로 자기의 가보를 얻으며 여래의 은혜를 알고 은혜를 갚으며 영원히 세간의 귀할 때가 되느니라. 불자여 모든 부처님 세존께서 비록 열반에 드시더라도 모든 중생 헤아릴 수 없는 청정한 복전이 되고 끝없는 공덕의 가장 높은 복전이 되어 모든 중생들의 착한 뿌리를 구족하고 복덕을 원만케 하나니 이것이 열째 강대한 불사이니라. 불자여 이 모든 불사는 한량없고 강대하고 불가사의해서 일체 세간의 천신과 사람과 과거 미래 현재의 성문과 독각들도 알지 못하거니와 오직 여래의 이실력으로 가피를 받은 이는 제될 것이니라. 둘이 없는 행의 자재한 법. 불자여 모든 부처님 세존께는 10가지 둘이 없는 행에 자재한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일체 모든 부처님 다 수기하는 말씀을 잘 설하시는 것이 결정하여 둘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다 중생들의 생각함을 따라 그 뜻을 만족하게 함이 결정하여 둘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다 일체 모든 법을 분명히 깨닫고 그 뜻을 말씀함이 결정하여 둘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다 과거 미래 현재에 계신 모든 부처님의 지혜를 구족함이 결정하여 둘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다 세 세상의 일체 찰나가 곧 한 찰나인 줄을 아는 것이 결정하여 둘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다 세 세상 일체 부처님의 세계가 한 부처님의 세계에 들어감을 아는 것이 결정하여 둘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 다 세 세상 일체 부처님의 말씀이 곧 한 부처님의 말씀임을 아는 것이 결정하여 둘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다 세 세상 일체 모든 부처님이 교화할 일체 중생과 성품이 평등함을 아는 것이 결정하여 둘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다 세상법과 모든 부처님의 법의 성품이 차별이 없음을 아는 것이 결정하여 둘이 없느니라. 일체 모든 부처님이 다 세 세상 일체 모든 부처님들이 가지신 착한 뿌리가 다 같은 착한 뿌리임을 아는 것이 결정하여 둘이 없나니 이것이 열이니라.